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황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아 어서 바꿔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아 어서 바꿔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아 어서 바꿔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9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확인할 말씀 제목은 사람의 손으로 취하지 아니한 언약궤입니다. 사람에게는 두 종류의 인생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두 종류의 인생을 확인하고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할 것인가 여러분 확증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인생을 사는 사람은 육신을 따라 육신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바로 영의 기준을 가진 사람입니다. 성경도 동일하게 이 두 가지의 사람과 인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 예를 들어본다면 성경의 최초의 가정, 아담 가정이 있었습니다. 이 아담 가정에 바로 카인이 있었죠. 육신의 기준에 삶을 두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영의 기준을 두었던 사람은 바로 아벨이었습니다. 공통점은 둘이 같은 형제라는 사실이죠. 이 둘은 형제로서 한 부모를 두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그 기준이 세상의 것, 지나가는 것, 썩어질 것에 기준을 두었던 사람이고, 아벨은 영원한 것, 보이지 않는 것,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기준을 두었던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항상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을 구별하고 비교를 하면서 성령에 속한 사람과 이 육신에 속한 사람을 구분하는데요. 오늘 여러분, 이 두 종류의 인생 속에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오늘 그리스도 예수가 기준되어서 영에 속한 사람의 인생을 사는 그런 새로운 출발이 되는 새해가 되어야 되겠으며 또 새해 첫 주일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9장 1절로 5절 말씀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할 것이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 담겨 있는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절로 5절 말씀에 언약궤 안에 담겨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잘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신 이 언약궤, 이스라엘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 언약궤가 있는 곳이 곧 성전이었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 있는 첫 번째 물건은 바로 만나를 담은 항아리였습니다. 출애굽기 16장 33절 말씀에 잘 기록이 되어 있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먹을 것이 없을 때 광야를 지나는 동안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까지 하나님이 공급하셨던 것이 바로 만나였습니다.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영원한 기념비가 되도록 말씀하셨죠. 두 번째 물건이 있습니다. 바로 아론의 쌍난 지팡이였습니다. 민수기 17장 8절과 10절 말씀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에 관하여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언약궤 안에 담겨져 있던 물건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언약궤 안에 담긴 물건은 바로 십계명 돌판입니다.
신명기 10장 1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죠. 함께 찾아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으로 올라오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그 언약궤 안에 만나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더불어서 십계명 돌판이 들어가 있는 사실을 히브리서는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언약궤 안에 있는 세 가지 물건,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우선 언약궤 안에 이 세 가지 물건이 담겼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을 했는데, 자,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이 언약궤 안에 담긴 물건을 응답받았고 허락받았겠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와 아주 직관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자, 재미났고 공교로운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 이런 언약궤 안에 담을 물건을 하나님께로부터 전달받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느냐? 첫 번째로 먹을 것이 없는 상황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원망 소리를 들으시고 만나를 공급하셨습니다. 그냥 공급이 아니라 그 망 아래 넣어서 영원히 기념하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을 통하여 가나안 가는 와중에 모세와 아론을 향한 반역 행위가 일어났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한 변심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 모세와 아론을 향한 반기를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똑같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있었던 그 상황 속에서 지팡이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하나님은 내가 아론과 그의 지파, 레위 지파와 함께 있다고 증거를 주셨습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이 우리를 인도해낸 하나님을 보이라고 하죠. 시내산에 모세가 있는 동안에 우상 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현 상태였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있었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십계명 돌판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보고 주목해볼 점이 있습니다. 만나를 언제 얻었냐 하니까 이스라엘이 원망하는 영적 상태에 있을 때, 아론의 쌍난 지팡이, 죽은 지팡이의 생명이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왜 이런 기적을 허락하셨습니까? 이스라엘이 반역하고 원망할 때. 하나님이 십계명 돌판 주신 것 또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하는 상태에 있을 때, 우상 숭배할 때 하나님 친히 살아계심을 증거하시는 이 세 가지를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언제나 갈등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응답을 주셨습니다. 언약 가진 저와 여러분이 이런 갈등 상황 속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에 속해야 되겠습니까? 육신에 속해야 되겠습니까? 영에 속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은 반복적으로 육신 기준에 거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와 아론, 이 지도자는 영의 기준 속에 그리스도가 기준으로 인도받기 위하여 하나님께 엎드렸던 사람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이러한 영적 상태에 하나님 주셨던 이 세 가지 물건을 하나님 영원토록 기념하도록 언약궤 안에 담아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통하여서 언약궤 안에 있는 물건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우리는 확인해야 되겠죠.
언약궤가 의미하는 그 첫 번째 물건, 바로 만나입니다. 만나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통과하면서 공급받았던 양식이죠. 이 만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떡인 말씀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의미를 전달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지팡이가 있죠. 이 지팡이는 바로 하나님과 만나는 제사, 곧 예배를 의미합니다. 인간이 하나님 만날 때 죄 사함을 얻고 속죄함을 얻음으로 하나님과 영적 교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팡이를 가진 아론은 제사장으로의 축복을 받았고, 더불어서 이 지팡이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능력의 비밀, 예배의 비밀, 제사의 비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은요. 이 십계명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의 백성인가를 말씀하고 의미하십니다. 십계명 받은 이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이 십계명 가지고 있는 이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법도 따라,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삶의 방법으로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더불어서 이 언약궤가 의미하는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만나는 하나님 말씀 공급하는 선지자, 지팡이는 예배를 집행하는 제사장, 십계명은요, 백성을 다스리는 왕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참 선지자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참 제사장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참된 왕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이 언약궤 안에 들어있는 이 물품이 참 선지자로 지금도 영원한 말씀을 공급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이고, 지금도 참 제사장으로서 영원한 속죄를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며, 지금도 사단의 권세를 이미 깨뜨리셨고 믿는 자와 예수 이름 부르는 자에게 권세를 무너뜨리게 하시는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주인으로 역사하는 그 사람이 바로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성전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오늘 언약궤 안에 있는 물건이 무엇이며 언제 이스라엘 백성은 이 언약궤에 담긴 물건을 하나님께 전달받았고 이 언약궤가 의미하는 영적인 내용을 살펴봤는데, 오늘 그렇다면 이 새벽 예배의 말씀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저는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까지의 말씀을 결론으로 여러분에게 전달하기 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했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바로 두 종류의 인생, 곧 모래 위에 성전 세우는 인생이 있는 반면 반석 위에 성전 세우는 인생이 있음을 결론으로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기준으로 사람 중심, 사람이 기준되어 있는 성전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중심, 반석이 누굽니까? 영원한 왕, 참 선지자, 참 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세우시는 그 성전. 여러분, 두 인생이 있습니다. 모래 위에 사라질 것을 위하여 사는 인생과 영원한 아버지께서 주시는 세계복음화의 언약 가지고 세계 살릴 237 세계 현장 살릴 성전 세우는 인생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원하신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성전 곧 그리스도께서 세우시는 이 성전에 이 성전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가장 고귀한 인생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귀한 반석 위에 성전 세우는 인생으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두 종류의 인생이 있습니다만 육신을 기준으로 삼고 인도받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성령에 이끌림 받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성령이 주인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전된 인생으로 축복하옵소서. 지금은 만왕의 왕이 되시며 만주의 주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언약 잡고 그리스도의 성전으로 세워지기를 소망하는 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